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다솔 WM센터 정우진 세무사입니다. 지난 10월 15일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이 발표되었는데요. 주요 내용은 서울 전역과 경기 일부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하여 이에 따라 세금, 대출 등 규제가 폭넓게 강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대책이 부동산 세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 종전에는 서울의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이렇게 4개 지역이었지만 서울 전역과 경기 일부 12개 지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면 취득과 양도 단계에서 세제 규정이 달라지는데요. 순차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매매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매매로 취득하는 경우 두 번째 주택부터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또한 거래금액과 무관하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하는데요. 작성 방법은 이전 영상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증빙으로 확인된다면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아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증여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매매가 아닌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율은 본래 3.5%지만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공시가 3억 원 이상인 주택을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 12%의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다만 1세대 1주택자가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하는 경우 중과되지 않고 기본세율 3.5%가 적용됩니다. 이제 양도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취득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 보유만으로는 부족하고 2년 거주 요건까지 충족하셔야 합니다. 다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 무주택자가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증빙으로 확인되는 경우 거주 요건 없이 2년 보유만으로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중과세율이 적용되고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배제됩니다. 현재 이 부분은 내년 5월 9일까지는 유예 중이지만 최근 정책 기조를 보면 유예 종료 이후 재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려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는 부동산 세제 합리화 방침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에 보유세가 언급된 것으로 보아 후속 조치로 종부세 등이 다음 두 가지를 조정해서 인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공시가격 현실화율 상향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시세 대비 공시가의 비율을 말하는데요. 현재는 시세를 100으로 했을 때 공시가는 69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시세가 10억 원이면 공시가는 6억 9천만 원입니다. 이전 문재인 정부에서는 2030년까지 현실화율을 90%까지 상향하는 계획을 세웠었고 현 정부에서도 이전 민주당 정부 시절처럼 현실화율을 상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전 계획대로 90%를 올리는 경우 시세 변동이 없더라도 공시가는 시세의 90%까지 올라가니까 결과적으로 각종 부동산 관련 세금이 인상될 수 있습니다. 둘째, 공정시장가액 비율 상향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이 비율은 종부세 계산할 때 종부세 과세 표준을 산정하는 데 적용하는 비율로 쉽게 말해 종부세 과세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정부에서 이를 60%까지 인하했지만 현 정부에서는 이전 수준으로 다시 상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주택자가 보유한 아파트 공시가 합계가 18억 원이라면 종부세 계산할 때 9억을 공제하고 현행 기준인 60%를 적용하면 과세 표준은 5억 4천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공시가가 20% 인상되고 공정시장가액 비율도 80%로 상향된다면 과세표준은 10억 800만 원으로 약 80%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즉, 시세 변동이 없어도 공시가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인상되면 보유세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금 출처 검증 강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세청은 편법 증여를 막기 위해 고가 아파트 취득에 대해 전수 검증을 예고했고, 국토부가 자금 조달 계획서와 관련 증빙을 국세청과 실시간으로 공유하여 이를 과세 정보로 활용하겠다는 방침을 내놓았습니다. 최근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부모가 자녀에게 주택 자금을 빌려주는 가족 간 대여가 급증하는 추세인데, 자금 출처가 강화되는 지금 상황에 편법 증여로 오해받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자녀에게 돈을 빌려줄 때 증여세 문제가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여금의 4.6% 곱한 금액에서 실제 이자를 뺀 금액이 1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케이스, 2억 1,700만 원을 무이자로 빌려주는 경우 계산 결과 998만 원이니까 증여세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반면 두 번째 케이스, 20억 원을 연 1% 이자로 빌려주는 경우 계산 결과 7,200만 원이 나오는데요. 7,200만 원을 증여받은 것으로 보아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차용증 작성은 필수입니다. 가족 간 자금이체는 국세청이 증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빌려준 돈이라는 주장만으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인적사항, 원금, 이자율, 상환기간, 상환 방법을 갖춘 차용증을 꼭 작성해야 합니다. 추후 세무조사 나올 때 부랴부랴 소급해서 작성한 차용증은 문서 감식을 통해 허위 여부를 밝혀낼 수 있으니 제때 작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자녀의 소득 수준과 추후 원금 상환 능력을 고려해서 합리적인 금액을 빌려줘야 합니다. 소득 대비 과도한 금액을 빌려줄 경우 대여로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실제 원리금 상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세청은 가족 간 대여금에 대해 지속적으로 사후관리를 하기 때문에 차용증만 만들어두고 실제로 이행하지 않으면 증여한 것으로 볼 위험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으로 인한 세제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정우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